지침에 대한 내용이 이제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알았으니까 그거대로 이제 어떻게 인터랙션을 갖다가 설계를 해야 되잖아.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걸 설계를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가장 내가 추천하는 방식은 스토리보드하고 스토리텔링이에요. 스토리보드, 스토리텔링. 이거는 사람들한테 이런 걸 스토리로 전달하는 거예요. 만약 이런 새로운 티맵 서비스를 쓰게 되면은 이런 스토리로 진행이 될 거다. 새로운 라인 서비스를 쓰게 되면은 이런 스토리로 진행이 될 거다. 하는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엄하지. 이제 막 앞에서 정보 구조는 막 복잡하게 막 그냥 hierarchical한 구조에다가 네트워크 구조에다가 막 굉장히 엔지니어링틱하게 접근을 했는데 행동 설계를 하는 거, 인터랙션 설계를 하는 거는 굉장히 엄하게 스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이야기를 만드는 거고, 이야기를 만들려면 어떻게 했어요? 좋은 스토리가 뭘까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좋은 스토리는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제일 첫 번째 기준은 스토리가 어때야지 재밌어? 지호야. 기승전결이. 기승전결이 딱 짜여져 있어야지. 그러니까 탄탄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한 게 저 뒤에 가서 어떤 결과로 나타났는데 그게 내가 앞에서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저 뒤에 가서 그런 결과로 나타났다. 이게 탄탄한 구조잖아. 기승전결로. 그래서 탄탄한 구조가 잡혀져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스토리가 재밌으려면 주거니 받거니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 뭐 허무 스토리도 아니고 뭐 낚싯대를 내렸다, 집에 갔다 이러면은 뭐 아무리 <laughs> 거기서 뭔가를 갖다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가 없잖아. 예, 거기에서 재미있는 스토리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개 주고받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좋은 스토리의 조건은 갈등의 해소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도 기승전결하고도 연결이 되는 얘기지만 뭔가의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이 해소가 돼야 돼. 그래야지 재밌는 스토리야. 좋은 스토리야. 스타워즈다. 그러면 거기에 기본적인 갈등은 뭐예요?
다스베이더, 그지? 다스베이더가 스카이워커인가? 스카이워커가 아, 여기 스타워즈 광팬들 없냐? 이런 이 정도 있으면 이렇게 쫙 나와야 되는데 재미나. 어? 기본적인 그 스타워즈의 기본적인 저 갈등 구조가 뭐냐?
제다이와 시스의 갈등입니다.
제다이와 저렇게 딱 나와야지. 저렇게 딱 나와야지. 그래. 제다이와 시스의 갈등. 그 갈등을 가지고서 자그마치 DVD를 6개를 만들었어. 그걸 가지고서 8개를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가 재밌어 하는 게 갈등, 어떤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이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통해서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우리처럼 서비스를 만들고 프로덕트를 만들고 사람의 경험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라면은 어떤 갈등 구조가 있을까?
제품 같은 거 사용할 때 그 사용자의 말을 안 듣거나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거랑 다르게 나오면 갈등이 좀.
그렇지. 진욱이 말이 아주 정확하게 잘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unfulfilled 된 need가 있는 거야. 현재 기존의 시스템에서. 기존의 서비스에서 이렇게 만족시켜 주지 못하는 뭔가가 있는 거야. 그게 있어서 갈등이 계속 있는 거예요. 뭐 그게 시스하고 <laughs> 제다이와의 갈등처럼 그렇게 대단한 갈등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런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게 갈등이야. 그리고 그 갈등을 여러 번에 걸친 탄탄한 구조에 있는 행위의 연속을 통해서 풀어나가는 거예요. 스토리는 그런 스토리여야 된다. 그래서 갈등이 없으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하고 예를 들어서 아반떼 계기판이 너무 좋아. 모든 면에서. 더 이상 아무런 갈등도 없어. 그럼 뭐하러 거기다 손을 대, 그지? 그냥 그대로 타고 다니면 되지. 근데 그게 뭔가 지금 우리한테 갈등 구조가 있어. 우리 굉장히 불편해. 재미없어. 안전하지가 않아. 그런 갈등 구조를 가지고 있었을 때 그 갈등 구조가 스토리상에 있어야 돼요. 그런 갈등이 있는데 그런 갈등을 우리가 지금 새로 만들어주는 서비스나 또는 새로 만들어주는 디바이스가 이렇게 해소한다 라고 하는 플롯으로 진행하는 게 재미있는 스토리라. 그래서 이 스토리의 세 가지 조건이고요. 스토리보드 기법은 크게 두 가지 단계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전반적인 스토리를 구축하는 거. 이걸 high level visioning이라고 그래. Visioning이 좀 이상하지? 근데 왜 visioning이냐면은 실제로 이 우리의 서비스가 나왔을 때, 실제 우리의 프로덕트가 나왔을 때 아마 우리의 사용자는 이렇게 자기의 갈등을 해소할 거다.
라고 하는 큰 그림을 그려주는 거거든. 그래서 high level visioning이에요. 두 번째는 구체적인 스토리를 만드는. 이건 이제 실제로 지지고 볶고 이걸 눌렀더니 저게 나오고 이걸 갖다 했더니 저렇게 돼서 저렇게 했다 하는 이제 구체적인 스토리 구축을 하는 단계고 이 단계가 스토리텔링 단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토리보드 기법은 high level에서의 visioning하고 low level에서의 스토리보드 이 두 가지의 기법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그 절차를 가리켜서 스토리보드 기법이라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가거나 실제로 <coughs> 프로젝트 같은 걸 할 때 이 시나리오들 쓰잖아. 앞에서 시나리오들 썼으면 이제 그걸 스토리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스토리보드들을 많이 만든다고. 이제 실제로 가서 새로운 상품 기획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제일 많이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스토리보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토리보드가 두 가지 단계로 있었고요.